음, 그래서.
응.
사랑해.
아, 크게 먹을 거, 한 입, 한 쌈을.
그러니까 내가 빨리 물 안 하더나. 아, 고기 존나 맛있는데.
그래, 요집, 요집 짱이네.
응. 이 고기가 짱이야, 얘들아. 응. 장난이 장난이 아니야. 응.
나 이백 개 나와야 돼?
어.
어, 고기 많이 먹어. 응, 반만 먹어, 반씩, 반씩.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응, 나도.
아,
응. 우리 꽃기호 삼백 개 준 거, 막, 나, 다 날라가 붙네. 응? 맛있게 먹으라고 줬는데.
음, 그게 어디, 어디 거야? 독일이야?
음, 고기 맛있다. 딱 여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음, 사랑했나요?
<clears throat> 복부인 먹어 이백 개입니다. 어, 맛있겠다. 고기, 삼겹살. 좀 빨리 먹는 것 같다?
생각보다 존나 맛있다.
그러니까 매워? 매웠다고 그때 뱉었잖아! 안 돼!
응?
안 매워?
먹을만하네?
아니다, 안 맵다고 줬었나, 그때?
응.
고추 한 개 내 거.
뭐?
고추 나도 안 매우면. 나도 좀 이따가.
그래. 고기는 파절애기지.
맞아. 파김치랑.
응, 파절애기.
이거 삼겹살랑 김치찌개요. 복부인 먹어 이백 개 없을까요? 강아지 뭐해요? 파고끼요? 팔코끼 언니?
눌려나.
어. 구독.
강아지 뭐야?
강아지 이거 이거. 여보 키웠던 거.
음, 요키.
이거 뭐였지? 어.
음, 이거 마늘종인가? 이거?
뭐?
마늘종.
어.
이 집 청소 다 해놨더라, 지금. 끝날 시간이라.
그래, 우리 마지막 주문이야.
어, 깨끗해.
뭐 이거 싸먹어야지.
아니, 배달 하나 더 있더라.
어? 어, 두 개만 싸먹을래?
아니, 싸만 싫어해.
그럼 하나씩 하나씩 싸먹어, 두 개.
어, 그래, 그래.
응. 와, 고기 존나 맛있다. 미쳤다, 고기가. 음. 어우, 양념장. 와, 소스. 고기요, 고기 못 먹는 모습이 귀여운갑다.
응, 응.
먹어달라 해라.
우이 이백 개입니다. 먹어.
응.
먹지만 안 하실 것 같은데, 이제. 나의 사랑해.
와. 음. 고기 진짜 맛있네. 음.
아.
이거 삼겹살 아니다.
목살? 목살 같아.
뒷고기가. 양념장 찍어가. 그래. 꼭꼭 씹어, 꼭꼭 씹어. 어, 요거 체한다. 꼭꼭 씹어. 밥을 많이 먹지 말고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. 밥은 안 먹어도 돼.
응.
근데 고기를 많이 넣어. 밥은 먹지 마.
응.
어. 카레가루, 카레가루. 여보, 카레가루. 저 찍어봐. 카레가루 존나 맛있어. 잠깐만.